이렇게 직접 장미여관의 무대 본 적 있어요 혹시?
직접은 처음이에요.
처음이죠.
네, 근데 워낙 제가 팬이라서.
예. 예.
근데 오늘 정말 처음에 너무 감미롭게 시작해서 기타 사중주로 그렇게 듣기는 너무 감동이었어요.
그렇죠.
근데 배마장미를 부를 때 앞으로 내가 어떻게 될까 막 그런 고민도 많이 했던 것 같은데 그 노래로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또 이 멋진 공연을 제가 보고 있으니까 가슴이 너무 벅찼어요.
예.
그리고 공연이 너무 너무 멋있었어요.
예. 자, 장미여관, 예. 아, 진짜 저희 제작진하고도 인터뷰할 때 그랬대요. 어린 시절 엄정화의 무대를 보고 진짜 이 여인이면 뭐 난 나이 차는 상관없다.
네네.
난 이 여인이면 된다. 뭐 이런 생각을 어렸을 때 그런 생각.
나이 차 별로 안 나 보이는데.
예.
<laughs>
<laughs>
정말 실제로 어릴 때 있잖아요.
예.
어릴 때 엄정화 누님이랑 사귄다고 생각해서 부산 시내 이제 남포동 서면 이런 데를 정말 팔짱 끼고 간다는 상상을 막 했, 했었던 것 같아요.
예. 아, 야.
예.
정말요?
예, 정말.
예. 저기, 아니 근데 언뜻 들으면은 야, 굉장히 감성적이다 생각할 수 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면 정상이 아닌 거 아니에요?
어, 왜, 왜, 반응이 왜 그렇죠? 반응이 왜 그렇죠?
<laughs> 어, 그만큼 좋아했다라는 거죠.
맞습니다.
아니, 그 케이씨엠이 일부 우승 차지했잖아요.
예.
그때 대기실 분위기 어땠어요?
난리 났었죠.
예?
난리 났었죠. 이거 종합 선물, 선물 세트를 가지고 온 느낌이라 무조건 우승이겠다라고 생각했었습니다.
아이. 아, 그랬어요?
네.
뭐 일부 우승을 차지했던 케이씨엠이 계속해서 승을 거둘 수 있을지 아니면 이 부 시작하자마자 아주 폭발력 있는 무대를 보여준 장미여관이 또 새롭게 일 승을 차지할지 명곡 판정단 여러분이 선택한 결과 보여주세요.